후한 말기, 황건적의 난과 십상시의 전횡으로 천하는 혼란에 빠졌습니다. 황제의 권위는 땅에 떨어졌고 각지의 군웅들이 할거하며 패권을 다투었습니다. 이 혼란 속에서 제갈량, 사마의, 주유와 같은 전략가들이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는데요. 그들은 단순한 무력이 아닌 지략과 전략으로 시대를 움직였습니다. 특히 백팔십팔 년 황건적의 난은 중앙정부의 통제력을 완전히 무너뜨렸고, 이는 군웅할거의 시대로 이어졌습니다. 제갈량은 이백칠 년 유비를 찾아가 천하 삼분지계를 제안했습니다. 이 전략은 위, 촉, 오 세 나라로 천하를 나누어 균형을 유지하자는 내용이었죠. 특히 형주와 익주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유비의 세력 기반을 다지는 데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. 제갈량은 출사표에서 신이 본래 포위에 지내며 구차히 목숨만 보전하려 했습니다 라고 말하며 유비에게 충성을 다할 것을 약속했습니다. 그의 전략은 촉한이 약소국에서 삼국 중 하나로 성장하는 토대가 되었습니다. 사마의는 제갈량과의 대립에서 여러 번 패배했지만 결국 오장원에서 제갈량이 병사하자 위기를 극복했습니다. 그는 죽은 제갈량이 산 사마의를 물리쳤다는 말을 들으며 치욕을 참아냈죠. 이후 조조의 후계자들을 견제하며 서서히 권력을 장악했고 이백사십구 년 고평릉 사변을 일으켜 조상 일족을 제거했습니다. 사마의의 권모술수는 위나라의 실권을 장악하는 동시에 훗날 진나라의 기반을 닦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. 이백팔 년 적벽대전에서 주유는 오나라의 대도독으로서 조조의 팔십만 대군을 맞아 화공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그는 황개와 함께 고육계를 세워 조조를 속였고, 강풍을 이용한 화공은 역사상 가장 뛰어난 전술 중 하나로 평가받습니다. 이 전투로 조조의 남하를 저지했고 삼국 정립의 기반을 마련했죠. 주유는 우리 오나라에 제갈량이 있다면 내 가슴이 답답하겠다며 제갈량을 경계하기도 했습니다. 제갈량, 사마의, 주유 세 전략가의 활약은 혼란의 시대를 삼국 정립의 시대로 이끌었습니다. 제갈량의 천하삼분지계는 촉한의 기반을 다졌고, 사마의의 권력 장악은 진나라의 출현을 예고했으며, 주유의 적벽대전 승리는 오나라의 입지를 확고히 했습니다. 이백이십 년 위, 이백이십일 년 촉, 이백이십구 년 오의 정식 건국으로 이어진 삼국시대는 이들의 전략 없이는 불가능했을 것입니다. 그들이 남긴 전략과 지혜는 여전히 리더십과 경영 전략의 교과서로 연구되고 있습니다.